안녕하세요. 둥그런 네모입니다. 오늘은 칠월 이십일일입니다. 어, 벌써 이 화분에 심은 고추 영상을 올린 지가 십 일이 지났습니다. 어, 그동안에 많은 이제 변화가 있었는데요. 어, 그 당시에는 이 붉은 고추가 한 여섯 개 정도 익었었잖아요. 근데 이번에는 거의 한 열여섯 개 정도 익었습니다. 어, 한 십 일 동안에 한 열 개 정도 고추가 더 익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, 음, 약간 된장색을 띤 고추가 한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 보이고 있습니다. 칼슘 결핍 현상을 보이는 고추가 이렇게 하나 이렇게 발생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추후에 이 고추나무가 이제 뿌리가 더 분포되고 또 목대도 더 어느 정도 굵어지게 되면 지금의 이 고추나무가 열릴 수 있는 한계성은 한 칠십 개 정도 되는데, 어, 이제 더 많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뭐, 아, 뭐 백 개 이상 이렇게 열리게 되면 계속적으로 이제 저는 이제 이 붉은 고추를 이제 따주질 않고 이렇게 지켜보면서 지금 거의 뭐 말랑말랑해져 가지고 이건 거의 이제 마른 거나 마찬가지인데요. 어, 따질 않고 이 고추들이 어떤 상황을 보이는가를 한번 지켜볼 생각입니다. 물론 이제 이런 그 고추를 바로바로 따주게 되면, 어, 더 위에서 그 순보지가 빨리 풀리면서, 어, 고추가 더 열리게 되겠죠. 어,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고추나무도 성장을 많이 해가지고 벌써 이제 삼 단까지 이렇게 이제 많이 올라왔는데요. 어, 이제 곧 장마가 이제 거의 끝나가니까 아주 무더위가 오기 때문에, 어, 더 이상 고추가, 어, 열릴 수 있을지, 예, 그런 부분도, 어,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러한 고추가 이제 나중에 이런 고추들이거든요. 근데 성장은 이제 지속적으로 이렇게 잘 되고 있습니다. 이 팔월, 저 같은 경우 이제 한 팔월 십오일이 지나서 한 이십 일 정에는 이 고추나무가 급속도로 이제 성장세를 보이면서 그때는, 어, 아마도, 어, 이 뿌리 부분도 많이 활성화되기 때문에 그때는 더 많은 이 고추의 착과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어, 다음에 이렇게 봤을 때는, 어, 붉은 고추가 한, 한 다섯 개 정도 더 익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 주에는 지금 이렇게 열려 있는, 음, 고추들이, 어, 백 퍼센트 다 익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
이렇게 이제 화분에다 이렇게 키우면 또 나름대로 또 매력이 있습니다. 보통 우리가 조경수라든지 기타 이렇게 나무들을 키우면 그 변화가 이렇게 쉽게 감지되지 않습니다. 아, 근데 이제 고추나무 같은 경우에는 바로 자고 나면 이렇게 파랬던 고추들이 이렇게 붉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고, 또 위에서 꽃이 피면서 이런 아기 고추들이 이제 순간에 또 열리는 모습들을 보면서 이렇게 변화되는 그 모습, 그것도 또 다른 묘미가 될 수 있습니다. 이제 올해는 이제 좀 늦었지만은 내년에 이렇게 한 그루 정도 이렇게 용기에다가 고추나무를 키우면 어, 날마다 또 새로움으로 이렇게 다가오는 일상을 맞이할 수 있을 겁니다. 감사합니다.